오대산 자락의 한 마을. 심한 경사의 오르막과 내리막이 계속되는 이 길의 끝이 보일 때쯤 깊고 깊은 산속을 달려가야만 만날 수 있는 이가 있답니다. 이곳에 정말 누군가 있는 걸까요? 집주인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그는 누굴까요?
아보리스트고요. 십이 년째 이 자리에서 어, 아보리스트 교육을 하고 있어요. 어.
삼백여 그루의 소나무가 모여있는 이곳을 마당 삼아 지낸 시간이 어느덧 십이 년째랍니다.
굳은 비 내리는 날, 그야말로 옛날식 다방에 앉아 도라지 위스키 한 잔에다 짙은 색소폰 소리를 들어보렴. 새빨간 립스틱에 나름대로 멋을 부린 마담에게 실없이 던지는 농담 사이로 짙은 색소폰 소리를 들어보렴. 이제와 새삼이 나이에 시련의 달콤함이야 있겠냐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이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높은 나무에 올라 숲을 지키고 있는 김병모 씨를 만나봅니다. 하늘 아래 첫 동네라 불리는 강원도 강릉의 부연동.
아보리스트란 수목 관리 전문가를 뜻하는데요. 병모 씨는 우리나라 최초의 아보리스트입니다.
Tree Guardians 이래서 어, 수목의 수호자, 수목의 수호자 이렇게. 그 아보리스트는 이 수목을 정말 수목답게 예, 관리하는 사람들을 아보리스트라고 그러죠. 예.
광고 감독으로 활동했던 그는 은퇴 후 제이의 인생으로 아보리스트를 택한 건데요.
미국 출장을 가서 이 아보리스트들이 작업하는 광경을 봤을 때 저거 왜 저렇게 그 힘들어서 고생을 해서 나무를 벨까? 이런 생각을 건방지게 먼저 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친구한테 물었더니만 그 나무를 제거할 때 밑에서 바로 자르게 되면 얘가 넘어지면서 다른 나무에 피해를 준다. 그래서 그 모습에 제가 반했죠. 아, 그 모습에, 이야, 사나이 갈 길은 저건가 보다. <laughs>
직접 나무에 올라 살펴야 하기 때문에 거칠어 보이지만 나무의 이론부터 기술까지 전문 지식이 필요한 업이랍니다.
스마트팜 뭐 이래가지고, 어? 최첨단 설비를 하면서 산은 왜 그러면 안 되냐고. 이게 선진국에는 <clears throat> 임도가 일 헥타에 사십 미터 이상 되는 나라들이 많아요. 선진국들은. 사십 미터면 가운데 길이 절반 나 있잖아요. 그러면 그 일 헥타를 사십 미터 길로 충분히 관리가 아주 깨끗하게 할 수가 있죠. 만약 여기처럼 일 헥타에 십 미터 이상만 임도가 개설이 되면 자연이 훨씬 더 이렇게 썩어 넘어지는 나무도 없을 것이고 탄소 저장률도 훨씬 높아질 거예요.
미국에서 육 년 동안 교육을 받고 돌아온 병모 씨. 그의 교육장 안에는 썩은 나무가 있는데요. 나무가 어떻게 썩었는지 알 수 있게끔 나무에 대한 공부를 위해서랍니다.
영화를 하고 싶었는데, 예, 영화를 하고 싶었는데 그 기회가 저희한테 안 왔던 거죠. 필름을 공부하려고 봤더니만 영화판이 워낙에 그 열악한 영화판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연봉이 한 칠십만 원 정도. 광고 쪽에는 이제 조연출을 한다거나 이러면 연봉이 한 사백 정도는 됐으니까.
저희가 아는 광고도 있을까요?
근데 이제 시간이 워낙 오래돼서 한 삼십 년 이상 됐으니까 그 스포츠는 뭐 이런 그 카피가. <laughs>
스포츠는 살아있다.
제가 아보리스트를 한다고 이럴 때 아는 사람이 몇 사람 안 됐어요. 이렇게 학문이 깊은 사람 이런 사람들도 아보리스트라는 얘기를 못 들었어요. 근데 선진국에는 다 나는 아보리스트다, 트리 클라이머다 그러면 아, scientist 이렇게들 얘기를 해요. 시골에, 아무리 시골의 아주머니들도 아보리스트, 아, 그 사람들은 나무 관리하는 사람들.
우리나라 수목에 맞는 기술을 개발한 그는 교육도 진행하고 있다는데요.
이쪽으로 작용하는 어떤 힘의 벡터하고, 이게 A라 그러면 A 벡터하고 이쪽으로 하는 B 벡터하고의 합력이 어떻게 돼요? 일이 작용되겠죠, 일이. 일이 작용되겠지. 이렇게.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올바른 방법으로 나무를 살릴 수 있게끔 알려주고 싶다는 병모 씨.
근데 넘어지는 곳에 이제 다른 나무가 있거나 다른 시설물이 있다 그러면 이 나무의 중력을 내가 완벽하게 컨트롤할 수 있어야죠. 그러니까 합력과 분력을 어떻게 분산시키느냐. 아, 이게 이제 그 설계하는 이론인 거죠. 로프 타는 것만 가르친다고 그게 다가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수목의 생물학적 특성, 해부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한 생물학을 해야지만 이 수목이 어떻게 형태를 이루고, 어, 그 다음에 수목의 구조가 어떻게 형성되고, 어, 이런 것들을 이해할 수가 있죠. 내가 여기서 많은 사람들에게 아보리스트를 가르쳐서 그 사람들이 숲을 잘 가꾼다면, 아, 이거는 지구를 구하는 일인 거죠.
그 일을 하기 위해선 먼저 이십 킬로그램가 넘는 장비들을 달고 필수인 헬멧도 써줍니다.
음.
이젠 나무에 올라갈 차례인데, 아, 이걸 어쩌죠? 비가 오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궂은 날씨에도 숲으로 나섭니다.
만약에 수목 관리 전체가 어, 나무의 형태라든가 뭐 뿌리라든가 그다음에 병해충이라든가 토양이라든가 이런 그 전체에 그 연관되어 있는 것들을 백 퍼센트라고 한다면 가지치기가 십육 퍼센트나 차지해요. 그 다음이 작업 안전, 사람 안전인 거죠. 그래서 사람 안전이 십오 퍼센트 되죠.
작업할 때는 팀을 이뤄 호흡을 맞추는데요.
그쪽을 좀 당겨줘.
기술의 핵심이 되는 장비인 엔진톱과 로프, 도르래의 합을 얼마만큼 잘 맞추느냐에 따라 작업자의 안전이 지켜지기 때문이죠.
노란색 놔주고 한 바퀴 풀어요. 한 바퀴 풀어. 자, 여기 부딪히지 않게 이 나무에.
작업한 나무가 다른 나무에 상처를 주지 않는 방향으로 천천히 내려주는데요.
오케이. 야, good job.
오늘도 무사히 나무를 보살피는데 성공했습니다.
아주 도시에 숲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거기에 공기 질 이런 것들이 엄청 나쁠 거잖아요. 예. 근데 그런 나무들을 그런 비용을 지불하면서 그 대가를 치르면서 나무를 키우면 거기서 사는 사람들이 쾌적, 내가 스스로 쾌적해지잖아요.
나무에 그의 진심이 느껴지는데요.
그 수목관리에서 매뉴얼에 첫 번째가 뭐냐면 나무를 관리하고 그 목적이 어메니티 트리다. 나무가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는 거를 영원히 지속적으로 가능하게 하려고 그러면 나도 그에게 모든 걸 베풀어야 된다는 얘기죠.
땀 흘려 일하고 작업한 나무를 봤을 때 즐거움을 느낀다는 병모 씨. 아낌없이 베푸는 나무에게 그저 정성을 다하고 싶을 뿐입니다. 다음 날 다시 찾은 부연동. 오지 중에 오지라는 부연동으로 향하는 길은 순탄치가 않은데요. 그래도 깊은 산속이라 좋은 점이 있다면 한여름의 뜨거운 날씨는 피해갈 수 있다는 점이죠. 잠시 잠깐의 여유로움이 찾아올 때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는 병모 씨.
그 독일의 유명한 그 수목 생체 역학자가 있거든요. 그 양반을 가서 만나서 내가 추천서를 써줄 테니까 가서 좀 공부, 그쪽으로 좀 공부를 해보는 게 어떠냐 하고 얘기를 했더니만 좀 뭐 관련 서적들을 좀 보더니만 어, 단호하게 바로 며칠 만에 전화가 왔어요. 어, 자기는 이게 너무 어렵다. 어, 그래서 자기 하고 싶은 거 하겠다. <laughs>
타국에서 지내고 있는 딸이 애틋하답니다.
태어나서 막 자라고 이럴 때는 광고를 하던 시기라 그 아이들하고 많이 놀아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이들 크는 모습이 어 뭐 이렇게 키를 어 그 예측하기보다는 누워있는 모습만 봤으니까 이만한가 이만한가 아, 그 정도로 애틋하죠. 어, 지금 또 이렇게 떨어져 있고 이러니까. 어.
나무가 다치지 않도록 최소한의 장비로 작업을 하는 만큼 작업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한다는데요.
교육을 아주 철저하게 해야 돼서 아보리스트가 다쳤다 이러면 그거는 있을 수 없는 거죠.
아보리스트 사 년 차인 경택 씨에게 병모 씨는 아버지 같은 분이지만 교육을 받을 땐 무서운 호랑이 선생님으로 느껴지는 건 어쩔 수가 없답니다.
이렇게 자, 자세히 보면, 감독님 자세히 보면 살짝 호랑이상이세요. 호랑이상인데 그 이제 저한테 미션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해라, 해봐라 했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하고 내려오면서 손가락 부위를 하면서 웃었거든요, 감독님이. 근데 감독님이 이제 표정이 싹 굳으시면서 안 되겠다고 올라가서 다시 다른 미션을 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좀 엄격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긴장을 푸는 모습을 굉장히 싫어하시고,
대신 두 발이 닿으면
두 발이 땅에 닿으면 이제 뭐 그냥 웃으면서 이제 농담도 하시고 고생했다 <laughs> 하시면서.
또 연습을 자꾸 치시도록 시키세요. 그리고 공중에 매달고 자꾸 오래 두시고, 그게 이유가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그걸 체험을 하지 않으면 극복할 수 없기 때문인 것 같아요. 참 인생을 배우러 온 것 같아요. 이 아보리스트 통해서 진짜 그런 것 같습니다.
억수같이 쏟아지는 비를 맞이하고 나서야 교육이 끝났습니다. 그는 소방관을 대상으로 한 교육과정도 운영 중이라는데요.
최소화하기 위해서 소방관들이 아무 방비 없이 올라가서 베다가 죽은 사람들이 많아요, 사고로. 전체적으로 이것도 보호하고 나의 생명도 보호하고 이러려면은 엔진톱, 로프 테크닉 이게 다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서로 보호해서 더불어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풀이니 나무니 사람이니 다 동물이니.
이 비를 뚫고 한 손님이 병모 씨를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어서 오세요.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가수 김지홍이라고 합니다.
네, 저 김병모입니다.
네네.
네.
<laughs>
가수 김지홍 씨인데요.
우선 아까 오는 길에 한번 놀랐고, 그리고 또 와서 이 공간이 너무 예뻐가지고 한번 또 놀랐어요.
음.
오늘 약간 예쁜 공간에서 예쁜 배경에서 공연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왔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공연을 좀 못하게 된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음. 예, 그러게요. 예, 예. 이 숲이 뭐 이렇게 특별한 숲은 아니고, 어, 그냥 원래 있는 나무를 죽은 가지를 이제 다 정리를 해주고 나무가 최적화하게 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으니까 그냥 자연 있는 데 있는 모습 그대로죠.
네. 그러면 제가 이제 노래를 좀 불러드리려고 하는데 <laughs> 어, 열심히 한번 <laughs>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수다 떠는 아줌마들처럼 웃는 새들과 누굴 애타게 찾는 것처럼 울어대는 벌레들 여전해요. 그대와 거닐었던 그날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한 추억의 숲속길, 나뭇가지 사이로 숨어든 따스한 햇살, 너무 푸르름이 뿜어내는 아찔한 산뜻함 여전해요. 그대와 행복했던 그날 그대로의 향기를 간직한 채로 추억 속의 길은 나를 인도하네. 나 괜찮아요. 여기 그대 없어도 혼자 걷는 이 기분 아주 그만인걸. 늘 그대 인생 푸른 날만 있도록 빌어줄게. 나 정말 편한 마음으로 찾아온 수목원에서.
네, 선생님, 방금 전에 제가 제작진으로부터 선물을 하나 받아왔습니다.
네.
그래서 음, 편지 한 통을 가져왔는데 제가 선생님께 지금부터 편지 하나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아하, 그래요?
네네.
네.
어, 아빠에게 안녕하세요 아빠, 큰딸 지연이에요. 어, 아빠 아프신 곳은 없는지, 잠은 잘 주무시는지, 밥은 잘 드시는지 걱정이 되네요. 제가 너무 멀리 와 있어서 자주 보러 가지 못해서 죄송해요. 그래도 아빠 생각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너무 오랫동안 못 봐서 아빠 얼굴을 까먹겠다고. <laughs> 어, 그래도 제 기억 속에는 아직도 젊고 머리숱도 풍성한 아빠의 모습입니다. 아빠랑 같이 놀고 얘기하고 옆에서 노래 부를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제가 어른이 되었네요. 아빠, 저는 어디 가서 적응도 잘하고 예쁨도 많이 받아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공부도 열심히 하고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즐겁게 지내면서 아빠에게 자랑스러운 지연이가 될게요. 그래도 가끔 힘들면 아빠, 아빠한테 연락할게요. 건강이 가장 중요하니까 영양제도 꼭 챙겨 드시고 잠도 푹 주무시고 몸에 안 좋은 담배는 조금만 피셨으면 좋겠어요. 아빠 많이 보고 싶어요. 다시 보는 날까지 건강하시고 걱정은 조금만 하시고 많이 웃으셨으면 좋겠어요. 아빠 사랑해요. 라고 큰딸 지연님이 <laughs> 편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어, 네.
<laughs>
근데 어떻게 아빠인데 바로 안 보내고. <laughs>
편지를 받으셨는데 혹시 어떠신지?
그 아까 왜 불렀던 수목원에서?
네네.
네, 네, 그 노래 들으니까 그, 그 생각을 했어요. 네. 얘가 이제 태어날 때는 제가 옆에 없었어요. 네.
음,
태어나서 첫 울음소리를 전화로 저에게 들려줬어요.
음,
어, 그런 그 에피소드를 가지고 광고를 만들었는데 그게 아주 대박을 쳤죠.
네. 네.
예. 광고에서는 아빠, 아빠, 아빠 이렇게 처음 아빠를 부르는 장면이었는데
네네네.
어, 그래 그래. 지금 눈을 감고 있었잖아요. 제가 가수님 노래 부를 때. 예, 그때 그 장면이 떠올랐거든요. 근데 딱 그 얘기를 했네요.
음.
<laughs> 어, 뭐 문득문득 생각이 나고 일하다가도 생각나고 어떤 땐 뭐 가슴 아픈 기억도 있지만 또 즐거운 기억도 있고 그러니까 어, 보고 싶죠.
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이 당신의 그 웃음 뒤에서 함께 하는데 철이 없는 욕심에 그 많은 미련에 당신이 있는 건 아닌지 아니겠지요. 시간은 멀어 집으로
그래서 저는 이제 계획이 뭐냐면 여기에 나무를 잘 가꿔서, 내가 이거 죽으면 갖고 올 수 없잖아요.
약속했던 그대만은 올 줄을
그냥 다른 사람이 누군가가 계속 땅 소유를 하겠지만 나무가 좀 이렇게 커가는 거를 보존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죠.
애써 웃음
나무가 어떻게 자라야 건강한 거구나. 그리고 저 죽은 나무가, 죽은 가지가 달려있으면 건강하지 않구나. 이런 기본적인 지식만 사람들이 안, 알아도 이제 모든 사람들이 그 정도는 알 수 있을 정도로 이제 뭔가 제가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알리고 이런, 그랬으면 좋겠어요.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아이고, 아이고, 너무 고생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인생의 반은 기다리는 거고, 어, 기다리다 보면 네, 좋은 날이 있을 거예요.
네네. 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만나 뵙게 돼서 영광이었습니다.
<laughs> 예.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저는 이런 일을 하면서 힘들지만 아까 우리 촬영하면서도 보셨잖아요. 거기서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음, 그게 다 망치는 거거든요. 작은 것들이 실수 없이 하려고 하는 그 근성들, 프로 근성들이 모여서 이 사회를 지탱해 가는 것 같아요. 예, 그런 힘 있는 프로로 성장했으면 좋겠어요.
아이고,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출연하게 해주셔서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 네, 네.
나무에 대한 그의 오랜 염원이 이루어지길 응원하겠습니다.